그렇게 긴 하루가 가고 부녀의 마지막 데이트 코스는 마트 장보기인데요.
들어가 볼까요? Hello. 자, 이제는 필요한 걸 장을 봐야 되는데. <gasps> 와우. 이것도 가격 차이가 이렇게 나네? 조금 상태가 좋은 걸 사야지. 이게 훨씬 낫다. 감자. 감자 사야지, 감자. 감자도 하나 정도면 될 것 같고. LA 갈비는 뭐 양념장에 과일 하나 갈아 넣어보려고 하는 거고. 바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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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이게 뭐야 다?
아니. 제가 오늘 장모님 식사 해드리려고.
아, 정말? 나보러 하라는 게 아니고?
아니, 제가 해드릴 거니까.
정말?
아, 맞다.
이건 또 뭐야?
발렌타인데이 선물.
아,
제가 맛있게 해보겠습니다.
아, 기대된다. 뭔지 모르지만 알았어.
네.
파이팅, 사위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일단 고기를
기준마의 장모님에게 사랑받을 요리 쿡방. 고기 양념이 빨리 배려면 고기에 칼집부터 내는 게 중요해요. 요리 고수답게 칼솜씨는 기본이고요. 양념에 배를 갈아 넣으면 부드러운 식감과 달달한 맛까지 일석이죠. 준비한 양념에 고기를 잘 재워두면 끝!
멸치로 국물을 낼 거예요.
멸치 육수를 내는 동안 애호박, 감자, 버섯을 썰어서 푹 끓여주면 된장찌개도 참 쉽죠?
자, 그러면 잠깐, 밥이 있어? 잠깐, 밥이 있어? 밥이 없어. 지금이라도 밥을 해. 아니야? 아니, 해. 아니야? 쌀! 쌀 어디 있어? 쌀은 어디 있어? 근데 밥솥은, 아, 밥솥 여기 있네. 쌀. 여기 있니? 여기 있다.
조금만 해보는 거야. 뭐 급속 기능이 되니?
우리 로이 나왔어요. 자, 우리 로이 이렇게 앉혀놓으면 뭐 주는 줄 알고 있을 텐데 어떡하지? 우리 로이 간식이라도 줄까 왔어. 아이고 아이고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나도 뭐 주세요. 완전히 요리를 하나 봐. 아빠가 된장찌개만 하는 게 아니라 요리. 응? 애기도 잘 보고 밥도 잘하고. 어머. 아무튼 우리 딸이 시집을 잘 간 것 같네. <laughs>
드디어 완성된 장모님을 위한 갈비 만찬, 그리고 로이 간식까지. 유진 엄마 정말 시집 잘 갔네요.
세상에 진수성찬이다. 어떡하면 좋아. 나 한 사람만을 위해서 했다는 게 너무 감동이다. 정말 맛있다.
유진이 그 출산했을 때 너무 고생하셔서 제가 한번 해드리려고 했어요.
아유, 그랬구나.
네.
고마워. 그래서 이렇게 이쁜 애기가 태어났는데 그 정도야 뭐. 아니야. 아빠가 할머니한테 밥 해줬는데 너무 맛있어. 아빠가 할머니한테 밥 해줬는데 너무 맛있어.
나?
아, 얘 먹으려고 국수 삶은 거였어?
네네네. 로이야?
이거 뭐 그냥 국수? 그냥 삶기만 한 거야? 뭐 간 하는 것도 안 없고?
아니, 육수물이요. 멸치 우린물로, 육수물로 해가지고.
이거 더군다나 이제 좀 약간 괜찮은데. 그래, 그래. 이거 주라고? <clears throat> 맛있어? 맛있나 봐. 재밌지, 근데 먹기가. 이런 국수 처음 먹으니까 쪽 빨으면 좋은데. 하고 빨아 먹어봐. 쑥 들어갔다. 또 해봐.
빨대.
쑥 들어갔어, 우연히. <laughs> 아니, 근데 정말 너무 맛있는데?
아유, 감사합니다.
다 먹었어요.
네, 맛있게 드셔주세요.
깨끗하게. 너무 맛있어.
제가 오늘 어제부터 저희 찍었던 사진, 좀 괜찮은 사진 인화해서 추억으로 남기려고.
응. 아, 정말? 와, 그 스티커야, 그게?
와, 네, 이게 스티커예요.
어휴, 괜찮네. <laughs> 저거 너무 웃긴다.
이게
물안경 끼고, 아빠 봐, 물안경 끼고 지금 고기 굽는 거야. <laughs>
자, 이번에는 액자를 뽑아 드릴게요.
우리 로이가 아빠랑 찍은 거 나오네. To 어머님. 뭐라고 썼어? 어머니, to
어머니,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.
알았어. 건강한 게 내 임무다. 내 책임이고.
사진 한 장 한 장 메시지를 남기는 기아빠. 언제나 함께할 순 없지만 함께했던 시간을 추억할 수 있도록 마음을 담아봅니다.
너무 좋다. 응? 이거 두고두고 할머니 방에다 놓고 봐야지.
장모님에게 최고의 선물이네요.